얘들아, 이거 깐다. 일단 여기 나 있어. 나 여기 보여? 이거 약간 이렇게 하나씩 내려볼까요? 내가 오늘 피부과 가가지고 얼굴을 조지고 왔거든. 나 지금 이거 마스크 까잖아? 얼굴 여기가 다 시뻘게. 목부터 이미 못 찾겠다고. 아, 근데 밑에 존나 별거 없는데? 상상력 자극 포함 맞아. 아니 근데 진짜 존나 별거 없는데? 아, 내가 괜히 깝치면서 기대감만 내가 늘려서. 아유, 5만원 감사합니다.
큰거운아드드.
안 되겠다. 또 까야겠다. 조금씩 까볼까요? 나 그냥 시원하게 까봅시다. 근데 진짜 평소에 한 번도 안 입는 옷을 좀 입었어요. 아, 나 반캠하려고 집도 치웠잖아. 뭘 끌어올려, 임마. 아, 텐션을 끌어올렸지. 오늘 술 없이 방송해야 되니까 텐션을 끌어올렸습니다. 아, 저 지퍼가 안 올라가요. 제가 선천적으로 크게 태어나가지고. 아, 지퍼 잠기는 애들 부럽더라. 저 지퍼가 안 잠겨요, 선생님들. 잠깐만. 나 그리고 머리핀도 해야겠다. 이거 여기다 나를까? 잠깐만, 기껏 모았는데 잘, 아이고, 아이고. 아, 근데 내가 좀 살이 쪘거든. 내가 말은 계속 했는데 살쪘다고 존나 했잖아. 살찐 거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해. 옛날에는 영끌을 해도 이만큼 안 모였는데. 잠깐만, 이거 너무 밝나? 너무 밝아서 좀 선정적인가? 좀 선정적인 것 같아. 좀 여며야겠다. 아니, 안 숨기려고 19를 걸었는데. 아, 그리고 저 완전 철저하게 선글라스도 꼈어요. 보이시나요? 완전 진짜 만반의 준비를 했어. 그리고 내가 전신도 보여줄게. 이거 옷이 되게 이뻐. 봐봐. 어때, 이쁘지? 약간 적당히 미식 스타일이에요. 어때, 어때, 어때? 아, 근데 골반은 내 거야. 골반 진짜 내 거임. 일단 뭐가, 아, 10연차, 10연차까지만 한번 볼까요? 봅시다. 보고 갑시다. 보고 갑시다. 아니, 미친! 뭐 0.5가 나와요. 선생님, 이거 아니잖아요. 스쿼트 5회도 진짜 아니잖아요. 일단 손하트 먼저 하겠습니다. 고마워. 스쿼트 5회죠? 일단 스쿼트 하고. 스쿼트 자세 안 맞으면 다시 해야 된다고? 저 안 배워서 모르는데. 하나. 아, 진짜 너무 힘든데요? 둘. 다리 어깨 넓이 했고. 발 11자고. 셋. 땀 뻘뻘.
회원님 이거 1회로 치지도 않습니다.
아, 나 진짜 지금 숨을 떡거려. 애플워치 사가지고 심박수 보여줄 수 있어. 진짜 레전드임, 이거. 좀만 쉴게요. 너무 힘들어서. 아니지. 아, 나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는 거임.
정보, 젠젠은 힘들어하지만 아직 12시 넘지도 않았다.
잠깐만, 거짓말. 아직도 12시 안 넘었다고? 와우, 1시간밖에 안 됐어요? 나 지금 한 3시간 지난 것 같은데. 진짜 레전드. 스쿼트 정자세 알고 있어요. 아는데.
아, 캠에 안 나오려면 노력 보소. 원래 버튜버는 이 정도 해줘야 돼요. 버튜버는 이게 예의예요, 예의. 얼굴이 들키면 안 되는 게 예의야. 환상을 깨잖아. 잠깐만, 얘들아, 나 좀 모으고 올게.
업그레이드 완료.
됐다, 생겼다. V. 더블 피스. 더블 피스 하니까 좀 이상하잖아요? 왠지 현애밀. 아, 원래 있어요. 원래 있는데 별로 티가 안 나요. 막 그렇게 사실 막 엄청 열심히 모으지 않았어. 근데 찔려가지고 지금 나불나불 거리는 게 아니라 진짜 원래 있는데 조금 억울해가지고 항상 오해를 받아서 너무 <laughs> 힘들면 겉옷을 덜어서. 아, 아직, 아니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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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괜찮아요. 예. 나 이거 벗으면 다이아방 돼. <laughs> 그 정도는 아닌가? 다이아방 얼마임 이러고 있네. 다이아방에서는 스커트 땅바닥까지 내려가지. <laughs> 땅바닥 뚫지 그냥. 아니, 선글라스 벗으니까 세상이 너무 밝은데요? 아, 새로운 세상이야 이거 완전히. 아, 진짜 어두웠거든. 근데 진짜 나 손만 보면은 진짜 한 70kg 나가는 것 같지 않아요? 여자치고 좀 손이 커가지고 손 큰 게 좀 콤플렉스야. 애교 멘트. 이거 빨리 치워버리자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이거는, 아니, 약간 빨간 가죽 목줄이요? 이건 정지 아니에요? 아, 진짜 뭐 누가 이런 거를 만든 거지? 아, 근데 이거 진짜 오빠는 나 진짜 죽어도 못하겠는데 오빠만 빼주면 안 될까? 내가 재혁이로 바꾸면 안 돼? 아, 자기 not bad. 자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기야, 나 자기 좋아해. 자기도 나 좋아? 난 영원히 자기 곁에 있을 거야. <laughs> 자기 나 귀엽지? 세상에서 가장 귀염 터지는 귀요미는 나야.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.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? 자기 삐졌어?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봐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죠. 내가 자기를 좋아해. 자기 사랑해. 아이, 부끄러워. 힝. 자기 매일매일 꼭 나 보자. 나 자기 진짜 좋아서 못 참겠어. <laughs> 나는 단팥빵, 호빵, 크림빵 다 필요 없어. 자기만 필요해. 너 자기 사랑해. 제나 메리 크리스마스. 12시다. 얘들아 12시다. 12시니까 이제 축하를 좀 해야겠죠. 메리 솔크. 여기 안 온 사람 내가 다 기억할 거야. 아, 그리고 나 오늘 눈썹 반영구 레이저 했다? 볼래? 눈썹이 없어요 지금. 그래서 개 아파. 진짜 개 아팠어. 저 눈썹이 진짜 콤플렉스였거든요. 반영구 망해가지고. 눈썹 반영구 제모 <laughs> 말고 반영구 문신. 아, 원래 없긴 해 눈썹이. <laughs> 원래 제모한 수준으로 없긴 해. 제모한 수준으로 없어.
제가 해드릴까요? <laughs> 아, 괜찮아. 내가 할 수 있어. 아, 힘들까봐 도와드리려고. 아, 좀 무겁긴 하네. 오늘따라 좀 무겁네. 아, 다 했다, 그래도. 나 자신 기특해. 아, 그래도 오늘 온 사람들과 안 온 사람은 제가 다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.